여러분들 자전거를 타시면서 수많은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액션캠을 아마 많이들 고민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얼마 전에 인스타360에서 Insta360 고 울트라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인스타360에 여러 가지 제품군이 있는데 360도 캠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부지런해야 된다. 왜냐하면 한번 인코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에이스 프로 평면캠이 있고요. 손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휴대성을 극대화시킨 요 고 시리즈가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고 울트라가 나왔습니다. 자, 고 울트라 프리미엄 사이클링 번들 언박싱부터 보겠습니다. 나보다 조금 잘 타는 포가차. 자, 오픈! 나보다 조금 잘. Insta360 고 울트라 본체가 있고요. 액정 보호 필름이 들어가 있고요. Flexi strap mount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flexi angle mount, 그 다음 액션 마운트, 그리고 128기가 SD카드. 자, 고 울트라 언박싱을 열어보시면은 고 울트라 액션팟 플러스 본체가 있고요. 그 다음 자석 펜던트가 있습니다. 절대로 안 떨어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새롭게 펜던트 변한 모습, 마그네틱 간편 클립도 포함되어 있고요. 역시나 이것도 역시나 잘 안 떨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저는 링 리모컨과 mic air를 함께 받았습니다. 자, 스펙 설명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4K 30프레임을 주로 많이 찍고요. 카메라 단독은 60분이 갑니다. 60분. 그리고 액션팟과 카메라를 함께하면 170분이 가요. 1080으로 쓰면은 카메라 단독 70분, 액션팟 카메라는 200분 사용 가능합니다. 플립 스크린이 됩니다. 화면을 보실 수 있어요. 여기 어느 게 좋냐면 핸들바에 고정을 하고 여러분들 자석 펜던트에 쓸 때 화면을 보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유용합니다. 업그레이드된 1.28인치 대형 센서가 들어왔고 5mm AI 칩 덕분에 어두운 환경이나 이번에 이 친구한테 또 프로 비디오가 들어왔습니다. 이런 작은 액션팟에서는 그것도 역시나 제가 테스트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K active HDR 장면도 가능을 하고요. 고속 충전으로 12분 만에 약 80%까지 여러분들 충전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디지털로 2배 확대 가능하고요. SD카드를 못 넣게 돼 있었는데 이번에 울트라로 오면서 SD카드를 넣으실 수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고3나 고3S를 쓸 때 내가 영상을 많이 찍고 싶은데 용량이 차가지고 앞 영상을 지우는 경우들이 있었는데 SD카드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용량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저조도 테스트 영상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나올지.
추워요.
이제 일반입니다.
춥네.
전기하러 나갔던 모습이고요.
볼 때는 퓨어 비디오 해보겠습니다.
갈 때는 그냥 켰어요.
예. 자, 속도 30, 역풍.
역시나 저조도에 약간 취약한 모습 보이죠?
과연,
여기 지금 야, 이제 퓨어 비디오입니다.
자, 이번에는 퓨어 비디오를 켜서
확실히 자, 일반 화면이고요. 퓨어 비디오의 화면입니다. 확실히 저조도의 강한 모습을 보여주죠. 이 작은 액션캠에서 이 정도의 저조도를 잡아준다는 건 쉽지는 않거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 30.
자, 그리고 역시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퓨어 비디오를 키고 라이딩을 하는 모습인데 체스트에 달려있어요. 그래서 흔들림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근데 이 정도를 잡아주고 있는 거예요.
Let's go!
그 다음에 또 우리 자덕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 중에 하나입니다. 스트라바 연동이 된다. 자, 무슨 말이냐? 영상을 직접 볼게요. 아, 여러분 지금 보이시죠? 속도, 파워, 기울기, 그리고 여기 지금 굉장히 빨리 달리는 것처럼 모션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진행할게요.
아이고, 지나갈게요 하는 드론라이더. GPS나 이런 속도를 넣기 위해서는 원래 GPS 리모컨이 있는데 고 울트라는 GPS 리모컨이 연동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이런 화면을 만드는지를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쓰시는 360도 파일만이 아닌 에이스나 고 파일도 여러분들이 Insta360 어플에다가 올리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 파일을 올리면 어떻게 되느냐, Insta360 스튜디오 파일을 올리실 수 있어요. 워터마크도 넣을 수 있습니다. 시간 블박으로 쓰실 분들은 시간 자동으로 들어가니까 여기서 시간 넣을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 여기 영상 데이터 말고 로컬 데이터에 가서 스트라바에서 다운받은 GPX 파일이나 아니면 피트 파일을 다운받습니다. 이걸 읽어드려요. 연동을 시켜줍니다. 파일에서 속도, 파워 이런 게 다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 템플릿에서 내가 하고 싶은 템플릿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진행할게요.
내가 보여주고 싶은 데이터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껐다 켰다 하실 수 있습니다.
진행합니다.
제 영상에서도 속도 어떻게 넣어요 이런 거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Insta360 제품 같은 경우는 Insta360 스튜디오에 파일을 올려서 지금처럼 스트라바에 다운받아 가지고 바로 연동할 수 있다. 그리고 그것만 되는 게 아닙니다. 360에서 다 되던 컬러 플러스 요런 거, 그 다음에 이제 뭐 모션 ND 뭐 이런 거 다 넣으실 수 있어요. 울트라 제품에 있는 파일도 이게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재밌는 영상 얻어내는데 아마 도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전거 번들에 있는 이 액세서리들을 어떻게 응용하는지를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flexi strap mount, flexi angle mount 사용 방법. Flexi strap mount는 핸들바에 고정해서 사용하시면 지금 같은 영상 얻어내실 수 있고요. 자, chainstay에 연결하면은 지금 같은 이런 영상 얻어낼 수 있습니다. 있어 보이죠?
우후. 오.
생각보다 마운트가 단단히 물리기 때문에 지금처럼 포크에도 연결하실 수 있고요. 포크에 연결하면은 어떤 영상이 나온다? 자, 지금 같은 이런 영상. 그리고
우와, 바람. 와, 대박. 미쳤네. 왜 이래? 우와.
마운트가 각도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포크에서 나의 모습을 밑에서 위로 찍는 이런 영상도 여러분들 찍으실 수 있습니다. 두 배 줌 찍은 영상이고요.
어. 내린다는 게 일로.
잘생겼네. <laughs> 아님 말고. 자, 그 다음 flexi angle mount가 있습니다. 이 마운트를 어떻게 한다? 이제 가슴에 붙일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자석 펜던트에만 붙이면 요런 view가 많이 찍히거든요. 그럼 바닥만 보이잖아. 나는 앞을 보고 싶은데. 근데 내 가슴을 앞으로 내보낼 수 없잖아. 그럴 때 어떻게 한다? 이 마운트의 각도를 1단 up합니다.
할게요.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액션캠이 각도가 꺾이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나에게는 실망.
자, 2단 up 하면은 정면으로 찍는 듯한 이런 모습 찍을 수 있습니다. 3단 up 하면
<laughs> 무섭네.
<laughs> 3단 up은 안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마운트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각도도 움직이고 다 움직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전거에 어디에 다냐에 따라서 굉장히 새로운 view를 여러분들 얻어내실 수 있고, 아까 뒤에서 보여드렸던 마운트는 요겁니다. 가슴 여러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웬만하면 안 떨어집니다, 여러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요 화살표 방향을 보고 요걸 꽂으셔야 돼요. 가슴에 넣고 이렇게 붙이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바닥을 볼 때 이 친구를 꺾어주면 됩니다. 정면을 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정면 샷을 찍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석 펜던트를 쓸 때도 마운트를 같이 쓰면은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각도의 view를 얻어낼 수 있다가 또 한 가지 팁입니다. 자전거의 추억을 찍으러 가야지. 열심히 찍습니다. 야, 많이 찍어야지. 요런 영상만 백날 찍고 있는 겁니다. 이런 영상만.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고 울트라를 쓰거나 아니면 이제 Insta360 다른 제품을 쓰면서 되게 궁금했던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링 리모컨이나 믹스 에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화면상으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진짜 반지 같은 버튼을 갖고 있는 이 제품이 있어요. 손가락에 이렇게 꼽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여러분들 누르시면 고 울트라가 켜집니다. 링 리모컨을 가지고 이 고 울트라 여러분 제어하실 수 있어요. 요 놈을. 엄청 작죠? 말 그대로 링 리모컨이에요. 블루투스 마이크가 있습니다. Insta360 제품 중에. 이 제품 역시나 정말 작습니다. 자석으로 인해서 클립으로 굉장히 손쉽게 붙을 수 있어요. 이 친구 두 개를 가지고 테스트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를 제가 직접 찍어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루투스로 페어링을 할 수 있습니다. 페어링 된 거 확인하죠. 작동 확인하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잠깐만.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믹스 에어도 역시나 연동을 하고요.
Good.
연결 시 위쪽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가 보입니다.
네, 위에 보여요. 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자, 링 리모컨 실 사용하는 장면이에요. 자, 이제 내장 마이크 테스트 장면입니다.
속도 20에 그냥 마이크 지나갈게요.
속도 20이고요.
지나갈게요.
아이고, 어르신. 내장 마이크도 많이 좋아지긴 했으나,
바람이 조금 많이 불진 않고. 아유, 지나갈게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연결합니다.
보고 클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장착 가능하고요.
7.9g 7시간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clears throat> 마이크를 키면은 자동으로 연결이 같이 됩니다. 자, 속도 25. Let's go. 아우, 추워! 너무 춥다.
자, 다시 비교해볼까요? 내장 마이크,
지나갈게요.
믹스 연결된 소리.
바람은 많이 불지 않습니다. 믹스를 연결해서 기본 모드로 가고 있고요. 속도 25. 자, 속도 30, 역풍.
자, 믹스에어의 소리 삭감 모드가 있거든요. 지금 그 모드를 사용한 겁니다.
과연 바람 소리를 잘 막아줄까? 테스트. 야간 라이딩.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약간 뭉개지죠, 소리가.
오케이. 자, 지금은
자, 이번에 windshield를 꽂아서 하는 테스트 내용이에요.
25. 호! 와, 내 엉덩이, 아!
아, 굴포천 진짜.
에씨, 길을 쳤다고 그래놨어. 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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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 굴포천 이렇게 다이나믹합니다, 여러분. 예? 와! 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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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 야야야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길이 아주 개판이죠?
이 Mixair를 사용을 하실 거면 마이크를 키면은 같이 켜줍니다. 생각보다 작은데 마이크 역할을 제대로 해주고 있어요. 저는 추천을 하라면 어떻게 한다? windshield를 써가지고 바람 소리를 잘 잡아주기 때문에 바로 얼굴 밑이나 절대 안 떨어집니다, 이거. 아니면 헬멧끈에 연결해가지고 쓰는 것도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Insta360에 부탁하고 싶은데 이 믹스 마이크가 7시간 굉장히 오래 가죠. 근데 내장 저장이 안 돼. 근데 내가 이 캠은 시간이 있으니까 껐다 켰다 할 거 아니에요. 그 울트라를 끄잖아? 그러면 요놈 또 시간 지나서 꺼져버려. 나는 이렇게 계속 켜져 있었으면 좋겠어. 액션캠을 키면 페어링이 돼서 내가 말하는 소리가 7시간 동안 언제든지 여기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액션캠 킬 때마다 마이크도 켜야 돼. 그게 되게 귀찮아. 그거를 좀 Insta360에서 이 페어링이 안 된 상태에서도 계속 켜져 있을 수 있도록 펌웨어를 업데이트 해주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그게 진짜 필요합니다. 고 울트라 제품 여러분들 어떠실까요? 간편하게 이동식 편리하게 간단하게 들고 다니면서 영상을 촬영하실 수 있는데 여러 가지 액세서리를 사용을 해서 좀 더 고퀄의 소리도 깨끗하고 내가 원하는 속도나 파워가 입혀져 있는 그런 영상도 만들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 이 영상에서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 울트라를 고민하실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여러분들 해피바이러스 드론라이더였습니다.